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꿀팁으로 예, 질문 하나 어, 받고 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영어 공부를 할 때 드라마를 보면 좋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아이엘츠 공부에도 이 외국 드라마 시청이 도움이 많이 될까요? 만약 그렇다면 영드를 봐야 할까요? 미드를 봐야 할까요? 그리고 만약 본다면 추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얘기 드리자면 영드든 미드든 이 드라마는 어, 아이엘츠 시험에 도움은 되지만 크게 도움되지 않는다. 자, 이유가 뭘까요? 예, 지금 우리가 아이엘츠 시험을 보잖아요. 자, 이 시험 어, 내용들이 뭐에 집중돼 있냐면 어, 이게 language 파트예요. 언어를 배울 때, 영어를 배울 때, 예, English를 배울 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지죠. 자, literature 파트와 language 파트로 나눠지는 거죠. 자, 이렇게 literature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소설이라든가 시라든가 뭐 이렇게, 그쵸? 어, 그런 중심으로 돼 있는데요. 자, 얘는 묘사에 되게 집중돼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 대표적인 애가, 그쵸? 드라마예요. English and drama가 되게 좋긴 하지만 드라마는 이 아이엘츠 시험에 안 나와요. 아이엘츠 시험의 포커스는 language focus예요. 자, language라는 거면 뭐가 될까요? 예. 어, 설명문, 논설문 이렇게 설명과 논설 위주의 시험만 나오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직접적인 공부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이 literature 파트는. 그래서 제가 아이엘츠 시험 볼 때 뭐 소설책 읽어도 될까요? 읽지 마세요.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고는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뭘 소설책을 읽어? 이게 되잖아요. 자, 그런데 어, 드라마나 뭐 이렇게, 그쵸? 이게 영국 드라마나 이런 게 보면은 도움되는 파트가 하나 있죠. 리스닝 첫 번째 파트. 자, 그러니까 그리고 영어에 너무 흥미가 없으면 볼만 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빠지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은 외국 드라마 어떤 걸 봐야 될까요? 자, 미국 드라마보다는 영드를 추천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죠. 음. 영드. <laughs> 자, 영국 드라마. 자, 영국 드라마. 미드도 좋긴 한데요. 미드는, 그죠? 어, 내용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직접적으로 봐도 어, 발음이라든가 설정이라든가 이게 조금 도움되기가 어려우니까 그거보다는 어, 영드 이렇게 추천 많이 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영드 중에서는 어느 걸 보냐면 아, 그 바, 발음을 봐야 되죠. 그러니까 리스닝을 위해서 보니까 자, 알피라고 이렇게 돼 있는, 그죠? 아, 이게 영국 발음에는 얘가 R인데 얘가 장모음이죠. 자, 그래서 얘 읽을 때 알피라고 해요. 알피 발음이 기본이 돼 있는. 자, 그게 딴 얘기하면 Queen's English, 비비씨 English거든요. 자, 그래서 해주시면 되는데 드라마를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colloquial, 그러니까 spoken English 위주로 이렇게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듣기 어려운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 있는 스킨스라든가. 자, 그런데 그거는 유학 가기 전에 보는 게 성적 다 받고 이게 가기 전에 보는 게 좋지 지금부터 본다 그러면은 공부에는 도움 조금 덜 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러니까 알피 발음이 제일 많은 거. <laughs> 좀 지루하지만, 그죠? 아, 그죠?
크라운이라는 어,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네, 제가 이제 미리 다 찾아놔서요. 자, 한번 검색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크라운. 실제 답변, 그 이분이 질문해 주신 것 중에 하나고요. 자, The Crown. 자, 크라운 같은 경우는 알피예요. 이 여왕의 발음. <laughs> 그러니까 발음 상당히 딱딱해 보이는데 이런 게 우리 아이엘츠 시험에 나오죠. 자, 그래서 크라운. 이 크라운은 드라마도 상당히 재밌고요. 음, 여왕을 이해하는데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그런 <laughs> 프로그램 중 하나죠. 어, 여왕이랑 상관없게 살 수는 있지만 아, 이 영연방, 캐나다, 호주, 영국, 뭐 뉴질랜드 가는데 이 여왕의 history를 좀 알고 가면 어, 그쪽 현지 사람들과 이렇게, 이렇게 섞이기, mingle되기 좋은 그런 것 중에 하나죠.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아, 난 이런 거 너무 딱딱해서 싫어 그러면은 어, 이런 거 봐도 돼요. 미션 임파서블. 제가 셰리 션 해리스, 그죠? 어, 좀 전에 검색하다가 이 사람도 진짜 영국인인가 그랬는데 어, 런던 출신, 베스널 그린 출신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 거기 악역으로 나온, 그죠? 예, 나온 것 중에 하나죠. 어, 이제 미션 임파서블의 actor이기도 하지만 writer이기도 하다고 이렇게 돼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동네는 약간 예, 약간 지저분한 동네 출신이면 그 동, 아, 베스널 그린 약간 냄새나요. <laughs> 예, 어쨌든 자, 아, 이게 임파서블, 그 미션 임파서블 근래 나온 거잖아요. 내가 그런 크라운 같이 딱딱한 것 보기 싫다 그러면 어, 그죠? 여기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얼마 전에 나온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자, 얘를 보면 톰 크루즈 등 몇 명 빼놓고는 다 영국 배우예요. 헨리 카빌 영국 영국 발음. 근데 미국식으로 쓰려고 노력하죠. 왜냐면 CIA 요원이기 때문에. 자, 사이먼 사이먼 펙, 아, 전형적인 영국 발음. 자, 레베카 퍼거슨, 이게 스웨덴 출신인데요. 영국 발음이 기본적으로. 션 해리스 좀 전에 보셨고요. 아, 바네사 커비. 자, 바네사 커비가 화이트 위도우 이렇게 나왔죠. 자, 예, 이분이 이분이 좀 전에 이야기했던 크라운의 앤 공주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너무 연기를 잘해서 혹은 너무 이뻐서 이렇게 션이 아, 예, 예, 그죠? 어, 우리 톰 크루즈가 <laughs> 스카우트했다는 아, 뭐 얘기도 있고 뭐 별의별인데 아, 연기력도 뛰어나고요. 저도 되게 매력적인 목소리가 너무 그죠? 매력적인 그런 배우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작년에 상도 많이 받고 아주 아주 인기 많은 그런 어, 그죠? 어, 여배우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여기 크라운 이런 거 보시면 되겠죠. 스킨스도 봐도 되긴 해요. 근데 너무 시험에 안 나오는 영화야. 그리고 내용이 충격적이야. 이런 충격, <laughs> 우리나라, 우리나라, 그, 영국 애들은 다 이럴까? 아, 공부 좀 안 하는 학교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러진 않고요. 공부하는 학교가 더 심할 수도 있죠. 뭐 여러 가지로. 근데 이게 공부를 안 하고 노는 거에 집중돼 있는 학생들, 대학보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친구나 뭐 여러 가지로 포커스 돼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니까요. 어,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자, 아니면 이런 거보다 나는 뭐 좋아하는 분 많죠. 셜록. 괜찮죠. 지금 제가 넷플릭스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넷플릭스 한 달 무료 신청하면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이거 한 달 무료 저도 신청했다가 아, 매력에 빠져서, 그죠? 구 개월 했는데 얼마 전에 끊었어요. 아, 다 봤거든요. 영국 거 싹 보고 난 다음에 한 몇 개월 있다가 새로운 거 뜨면 다시 들어가려고요. <laughs> 자, 그래서 넷플릭스, 자, 여러분도 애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 만약에 넷플릭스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그죠? 유튜브로 가셔서 제일 좋은 건, 아이엘츠에 도움이 되는 건 그런 드라마가 아니라 사실은 비비씨나 테드, 그죠? 테드도 정말 좋죠. 예. 데이비드 카메론이, 그죠? 이렇게 테드에서 이렇게 연설한 거. 근데 연설한 것들 중에 꼭 뭐 이런 것만 안 들으셔도 되고요. 한글로 번역된 것도 많으니까 같이 들어주시면, 그죠? 꼭 사전을 안 찾고도 하실 수 있죠. 자, 한글로 먼저 듣고 영어로 들으면 이렇게 접목시키는 거, 오히려 사전 안 찾고 듣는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까지. 어, University Challenge라고 요것도 상당히 매력적이거든요. 그 영국 사람, 그, 어, 영국인들의 장학 퀴즈와 같은 대학생 장학 퀴즈 같은 거 있는데 요것도 아주 좋습니다. 대학교 가기 전에 여기서는 포멀한 영어만 하니까 그 영어 공부하기 좋고, 자, 그런 다음에 대학교에 대한 얘기도 듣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요것도 참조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전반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 영드, 영드가 좋고, 그죠? 자, 영드보다는 비비씨라든가, 근데 비비씨가 좀 지겹다 그러면 뭐 아이티비도 있고 많아요. 자, 그래서 할 거는 많은데, 아, 실제적으로 성, 시험을 곧 봐야 되고, 그죠? 뭐 시험 성적에 집중돼 있다면 이거 다 제쳐놓고 캠브리지 교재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